다시 정리해 드리자면, 첫 번째, 사활강 주행 도중에 계단 등행으로 올라선다. 그게 되시면 두 번째, 사활강 도중에 베이스로, 아웃 엣지가 아니라 베이스로 일어나시고 그 구간에서 폴 라인으로 떨어지는 구간을 버텨본다. 안녕하세요. 지상낙원의 안지상입니다. 자, 오늘은 슈템에서 응용 동작을 연습을 해볼 건데, 슈템 전반만 되면은 전반에서는 다리를 십일자로 모으시고 타야 되는데 십일자로 모으지 못하고 A자로 벌려서만 턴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바깥발로 딛고 올라서야 되는 거를 잘 못하, 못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을 연습하시면서 한쪽 바깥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시고 그 스키판 위로 올라갈 때 스키를 좀 더 떨어뜨리기, 떨어뜨리면서 스키판에 잘 올라서는 연습. 자, 보여드릴게요. 계단 등행 아시죠? 계단 등행. 계단 등행처럼 올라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아웃 엣지로 올라서는 건데 이거를 주행 중에 해볼게요. 넘기고 올라가고, 넘기고 올라가고, 안발, 바깥발, 안발, 바깥발. 자, 이런 식으로 체중 이동을 하시는데, 우리가 다리를 모아서 턴을 하려면 바깥발이 아래로 떨어, 아, 바깥 스키가 아래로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번에는 아웃 엣지가 아니라 이 상태에서 베이스를 닿게끔 하면 스키는 떨어질 거예요. 자, 그거를 이용해서 이번에는 아웃 엣지가 아니라 베이스로 일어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베이스. 그러면 스키가 베이스로 일어나면 스키는 아래로 떨어지고, 다시 베이스로 일어나면 스키가 떨어져요. 근데 이 구간을 잠시 스톱. 우리가 여기 구간에서 일어나서 스키가 점점점 도는데, 여기에서 이 구간을 아래로 폴 라인으로 떨어지는 구간을 견디지 못하시면 스키를 아마 다들 여기에서 이렇게 비트실 거예요. 그러면은 parallel turn이 아니시니까는 그 구간을 기다려 주셔야 돼요. 버텨 주셔야 돼요.
여기에서 체중이동하고 떨어지는 거를 기다려주셔야 돼요. 내가 베이스로, 아웃 엣지가 아니라 베이스로 일어, 여기 이 구간을 견디셔야 돼요. 다시 베이스 이 떨어지는 이 구간, 폴 라인에서 떨어지는 이 구간에서 바깥발에 중심을 잡으시고 여기에서 무릎을 안으로 넣으시면서 pivoting과 up down을 다운을 이용해서 스키를 돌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A자 만드시더, 만드시더라도 베이스로 일어나서 베이스로 일어나서 스키가 안으로 떨어지게끔 연습을 한번 많이 해보세요. 다시 정리해 드리자면 첫 번째, 사활강 주행 도중에 계단 등행으로 올라선다. 그게 되시면 두 번째, 사활강 도중에 베이스로, 아웃 엣지가 아니라 베이스로 일어나시고 그 구간에서 폴 라인으로 떨어지는 구간을 버텨본다. 이해되셨나요? 그렇게 해보시고 그 다음은 다음 영상에서 <laughs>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첫 번째 사활강에서 아웃 엣지로 일어선다. 두 번째 사활강에서 베이스로 일어나서 스키를 떨어뜨린다. 그 두 가지 한번 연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후!